서양의 결혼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
먼저 귀한 주말 저희의 시작을 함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앞에서 저의 아내, 소개합니다.
저의 남편을 소개합니다. 연애하기 전 회사 선후배 사이던 시절이 생각납니다. 회사 선배 결혼식에 갈 때마다 무대에서 춤을 추고 있는 그를 봤었는데 그와 결혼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술자리에서 볼 때마다 이런 술고래가 없구나 생각했는데 그녀와 결혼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처음 데이트한 날 저는 그녀에게 가벼운 마음으로 나오지 않았다고 얘기했습니다.
처음 데이트한 날 이 사람과 결혼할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결혼 후에는 다음 약속을 꼭 지키겠습니다. 삼 일에 한 번씩 치팅 데이를 하는 아내를 위해 요리를 꼭 공부하겠습니다.
영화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한 달에 한 번씩 영화관에 같이 가겠습니다.
영화관에만 가면 지루해하는 아내를 위해 팩소주를 따로 챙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도 저를 바꾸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남편을 본받겠습니다.
언제나 저를 치켜세우고 자신감 넘치게 해주는 아내의 사랑을 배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에 계신 양가 부모님의 희생 덕분에 저희가 부족함 없이 자랐습니다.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평생 보답하며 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칠일 신랑 백준호,
신부 박영서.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천이십사 년 이월의 아름다운 날, 두 사람이 사랑으로 만나 새로운 출발을 위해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빛나는 미래를 약속하는 오늘, 여기 모이신 모든 귀빈 여러분의 한 마음이 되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신랑 백준호 군과 신부 박영서 양은 사랑하는 일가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칠일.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름다운 신부 영서의 둘도 없는 가장 친한 친구 고유미라고 합니다. 영광스러운 자리에 직접 뵙지 못하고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너무 죄송합니다. 영서야, 나 유미야. 결혼 일 년 전부터 내게 축사를 꼭 해줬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내가 병원 신세를 지게 되어 직접 가지 못하고 이렇게나마 마음을 전해보려 해. 열여섯 살에 만나 인생의 반을 함께한 나에게 너무나 소중한 영서야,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네가 연애를 시작하며 처음 나에게 오빠 이야기, 이야기했을 때 난 그때 이미 왠지 모르게 아, 이제 얘도 가겠구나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 결혼한다는 얘기를 해줄 때 정말 너무 행-, 많이 행복했고 또 축하하면서도 나도 모르는 감정의 눈물이 흐르더라고. 그게 아마 너를 뺏길 것 같은 불안함이었나 봐. 그때 네가 나한테 나 어디 가는 거 아니야. 우린 그대로야. 라고 말해줬을 때 비로소 눈물의 의미를 깨닫고 진심으로 축하하게 됐고 또 나도 정말 행복했어. 처음 봤을 때부터 예쁘고 똑똑하고 밝은 우리 영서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멋진 여자가 되었고 이런 멋진 널 알아보는 준호 오빠를 만나 백년가를 맺게 됐다는 게 정말 너무 행복하고 축복한다. 준호 오빠, 너무 뻔한 말이지만 우리 영서 잘 부탁해요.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로 살아가 주세요. 마지막으로 영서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세진 오빠, 제가 꼭 따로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 오늘 와주신 많은 분들에게 제 친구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진심으로 축하하고 사랑해 영서야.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칠일 친구 유미가.
네, 여러분 따뜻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친구분께서도 얼른 잘 회복하셔서 준호 영서 부부와 앞으로 즐거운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나 그대의 눈을 바라보면 이 모든 게 꿈인 것 같아요. 이 세상 많은 사람 중에 어쩌면 우리 둘이었는지 기적이었는지도 몰라요.
그대의 품에 안길 때면 새로운 나를 깨달아요. 그대를 알기 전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요. 죽어 있었는지도 몰라요.
어쩌면 이렇게도 엇갈려 왔는지
우린 너무 가까이 있었는데 서로 사랑해야 할 시간도 너무 모자라요.
나를 믿어요.
믿을게요. 세상 끝까지 함께 할게요. 그 얼마나 나를 찾았나요?
헤매었나요?
나의 기도를 들었나요?
기도에 귀 기울였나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단 한 번 스쳐 지나갈 때 한눈에 서로 알아볼 수 있게 되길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도 엇갈려 왔는지.
우린 너무 가까이 있었는데
서로 사랑해야 할 시간도 너무 모자라요.
나를 믿어요.
믿을게요. 세상 끝까지 함께 할게요. 그 얼마나 나를 찾았나요?
헤매었나요?
나의 기도를 들었나요?
그 기도에 귀 기울였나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단 한 번 스쳐 지나갈 때 한눈에 서로 알아볼 수 있게 되길 이렇게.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미로운 축가를 선물해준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버스입니다. 못 타신 분들 빨리빨리 타주세요! 자, 지금 급합니다. 버스비 이천오백 원에 빨리 타세요.
저 축가하러 가야 돼요. 축가.
아, 그렇죠. 안전벨트 꼭 붙들어 매시고요. 자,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뿌뿌 멈추지 않고 달려갈 거야 베이비.
베이비.
그곳에 바다를 보여주고 싶어 베이비.
내 손 한번 꼭 잡아주겠니 베이비. 우리 오늘 얼마나 손꼽아 기다렸나.
지는 더위도 나는 좋아, 가는 태양도 좋아.
이렇게
너와 달리고 있는데.
블링 블링 블링.
어디쯤 왔나 우리 사랑 후끈 달아오르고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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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빠르게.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리는 바다로 가요. 답답한 도시는 버린 지 오래 까맣게 타서 돌아올 거예요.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린 너무 사랑해요. 그래 우리는 미쳐버렸어. 떠난 게 좋아서 Summer Dream.
지는 더위도 나는 좋아, 가는 태양도 좋아.
어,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너와 달리고 있는데 아하하.
자, 여러분들 환호 잘 해주실 거죠? 어디쯤 왔나 우리 사랑 후끈 달아오르고 조금만 다시 조금만 더 빠르게.
창을 열어 소리쳐봐.
좋았어!
우리는 바다로 가요. 답답한 도시는 버린 지 오래 까맣게 타서 돌아올 거예요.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리는 너무 사랑해요. 그래 우리는 미쳐버렸어. 떠난 게 좋았어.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리는 바다로 가요. 답답한 도시는 버린 지 오래 까맣게 타서 돌아올 거예요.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린 너무 사랑해요. 그래 우리는 미쳐버렸어. 영서가 좋았다.
Oh, summer breeze, oh yeah. What a
다 같이 자, 백준호의 결혼식을 마무리하면서 축하하는 여러분들 왼쪽 한번 소리 질러! 자, 다시 한번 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소리 질러! 자, 이 차 상품. 자, 국밥, 방산 국밥 진도. 자, 퇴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은행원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아주 멋진 축가 무대였습니다.
We don't know what lies ahead. We still have a ways to go. For now, I will take your hand. Treasure what I get to hold. I wanna breathe you in. Is every moment of it. So when the light goes dim, give me all I wanna breathe you in. Is every moment of it. So when the light goes dim, give me all my love. All my love, all my love, all my love.